제가 처음에 오토파일럿 적응이 안 된 게 이게 이때쯤이면 멈춰야 되는데 안 멈추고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됐지만 여러 번 하다가 보니까 좀 적응이 됐습니다. 제 몸이 앞뒤로 전혀 흔들리지 않게 얘가 멈춰줘요. 되게 섬세한 제동이죠. 자, 앞차 출발합니다. 근데 약간 출발할 때는 훅 하고 출발하는 그런 경향이 조금 있어요. 네, 멈, 잘 멈추죠? 네. 저의 운전 스타일은 지금 이것보다 한참 전에 더 스무스하게 가는 스타일이라 물론 잘 멈추긴 멈춥니다. 차의 입장에서는 되게 급하게 제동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되게 무리해서 제동하는 느낌이 없고 되게 스무스하게 제동하는데 저의 운전 스타일과는 조금 다른 면이 있다. 아, 오토파일럿 작동시킬 때 버튼, 네, 지금 차 들어옵니다. 차가 거의 한 십분의 이, 저 깜빡이, 좌측 깜빡이 켜고 들어올 때 바로 인지하니까 너무 좋아요. 일단 제 비교군은 지금 타고 있는 엠큐포니까 엠큐포는 반대예요. 거의 한 십분의 팔 정도 넘어와야 인지를 하고 멈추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고 있을 때 생각보다 너무 늦게 제동을 시작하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한 거죠. 지금 칠 단계로 해놔서 최대한 멀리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도 가깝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 멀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칠 단계를 이 정도로 해놓은 거 보면 제동에 확신이 있어서 했겠죠. 근데 저한테는 좀 아쉽다. 한 십 단계까지 있으면 더 좋겠다 싶습니다. 네, 빠져나가는 거 인지하고, 자, 어떻게 가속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네, 원래 쏘렌토는 백십까지 맞춰놓으면 팔십에서 백십 올리느라고 진짜 기어 단수 내리면서까지 정말 급가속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그게 불편한데 오토파일럿은 굉장히 스무스하게 속력을 올려 버립니다. 네, 앞차와 거리 이게 칠 단계예요. 자, 한번 이 단계까지 한번 줄여볼까요? 앞차와의 거리 칠 단계. 음, 어, 멀어집니다. 부드럽게 서서히 가서 붙고 서서히 떨어집니다. 저는 딱 줄이면은 바로 튀어가서 간격 좁힐 줄 알고 되게 긴장하고 있었는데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되게 부드럽게 속력을 높여줍니다. 자, 이렇게 속력 줄여주는 것도 되게 스무스하게 잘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방향지시등을 켜면 오토파일럿은 꺼집니다. 네, 차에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앞 차량 급하게 들어왔죠? 근데 여유롭게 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칠십 킬로미터인데 설정은 백 킬로미터로 돼 있어요. 근데 급하게 올리진 않죠. 천천히 부드럽게 제가 설정한 속도까지 올려줍니다. 지금 차 간격은, 어, 칠 단계로 제일 멀리 해놨고요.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얘가 속도를 줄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 엑셀에 발을 계속 대고 있습니다. 갑자기 속력을 줄여버리면 뒤에 차들과 또 부딪힐 수 있잖아요. 위협이 될 수 있으니까 갑자기 줄이게 되면 제가 밟아서 그 속도를 유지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네, 지금 차선 잘 가운데 유지하면서 가고 있고요. 지금 여기 내비상으로는 이 도로의 제한 속도가 팔십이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여기 제한 속도는 지금 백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팔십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사실 한국 도로의 환경을 잘 반영하지 못한 부분이죠. 다시 또 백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오토파일럿 제가 무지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ambient light가 이렇게 계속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로드는 무지개 로드로 계속 보여주고요. 그리고 여기 주파집 이 무선 충전 거치대인데 이 세 조합이 되게 조화롭다. 네, 이쁘다. 보기에도 좋다. 그리고 이거는